인형 같은 외모에 애교 넘치는 성격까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반려견 바로 말티푸입니다. 처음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도 자주 선택하는 견종이죠. 하지만 귀엽다고 무작정 입양하면 안 되는 이유, 오늘 영상에서 말티푸에 대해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말티푸는 이름 그대로 말티즈와 푸들을 교배해서 탄생한 하이브리드 견종이에요. 말티즈의 부드럽고 하얀 외모, 푸들의 지능과 곱슬털. 이 두 가지 장점을 고루 물려받았기 때문에 디자이너 도그라고도 불립니다. 작고 가벼운 체구 덕분에 실내 생활에 적합하고 털 빠짐이 적어 알레르기 걱정도 덜한 편이죠. 말티푸는 정말 사람을 좋아하는 강아지예요. 애교가 많고 똑똑해서 훈련도 잘 따라오고요. 특히나 다음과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발하고 장난기 많음. 사람에게 애착이 강하고 보호자를 잘 따름. 지능이 높아 훈련이 쉬움. 다만 분리불안이 있는 편이라 혼자 있는 시간을 싫어해요. 바로 옆에 있어줄 수 있는 보호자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강아지랍니다. 푸들의 유전자를 닮은 말티푸는 곱슬곱슬한 털을 가지고 있어요. 털 빠짐은 거의 없지만 매일 빗질을 하지 않으면 털이 금세 엉켜버립니다. 매일 브러싱. 3주에서 4주 간격으로 미용. 눈물 자국은 매일 닦아주기. 귀털과 발바닥 털 관리도 잊지 마세요. 미용 주기에 따라 말티푸의 외모가 천차만별로 변하기 때문에 내 취향대로 스타일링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말티푸는 똑똑해서 훈련이 잘 되는 편이에요. 하지만 너무 어릴 때 방치되면 짖음이 많아지거나 분리불안이 심해질 수도 있어요. 훈련 팁 알려드릴게요. 훈련은 짧고 자주, 5분에서 10분씩 반복. 간식과 칭찬으로 긍정 강화. 어릴 때부터 사람과 강아지를 자주 만나도록 해주세요. 성장기 사회화만 잘 시켜도 말티푸는 아주 안정적이고 예쁜 성격으로 자랄 수 있어요. 말티푸는 유전적으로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질환이 있어요. 슬개골 탈구 소형견에게 흔한 질환, 점프나 미끄러운 바닥 주의. 치아 질환, 칫솔질을 습관처럼. 눈물 자국, 눈 구조상 쉽게 생겨요. 알러지 및 피부염 사료 성분도 중요해요. 분리불안 혼자 두는 시간이 너무 길면 불안장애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관리로 대부분 예방이 가능하니 기본적인 케어를 꼭 챙겨주세요. 말티푸는 인기 견종이다 보니 분양가도 다양해요. 주의하셔야 할 건 teacup 말티푸 같은 말에 혹해서 너무 작은 아이를 선택하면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정식 등록된 동물 판매업소에서 예방접종 확인, 건강검진 결과, 부모견 정보, 이 세 가지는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말티푸는 이런 분들에게 정말 잘 어울려요. 반려견을 처음 키우는 초보 보호자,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은 분, 아이가 있는 가족, 반려견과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 활발하면서도 교감이 깊은 말티푸는 그야말로 가족 같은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말티푸는 정말 사랑스러운 강아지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스러움 뒤에는 섬세한 케어와 책임이 따라요.
귀엽다고 덜컥 입양하기 전에 끝까지 함께할 수 있을까? 꼭 한번 생각해보세요. 말티푸를 키우기로 마음먹었다면 지금부터는 그 아이의 세상이 보호자인 여러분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공유해주세요.